안녕하십니까, 청도의하루입니다. 오늘부터 제가 고추밭을 만들 생각입니다. 고추밭을 제가 만들기 전에 한번 간략하게 설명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12월 달에 그 땅이 얼기 전에 석회고토를 뿌리고 토양 살충제, 살균제를 뿌려서 로타리를 한번 쳤습니다. 그리고 곧바로 그 퇴비를 그 바닥이 보이지 않을 만큼 깔았습니다. 이렇게 고추밭에는 퇴비를 많이 사용하시면 좋은 토양을 항상 유지할 수 있습니다. 내 토양에 거름기가 너무 없는 땅이다 이러면은 겨울이 되기 전에 퇴비를 엄청 뿌려 놓으시면은 1월, 2월, 3월, 4월 4개월이면은 어느 정도 숙성이 다 됩니다. 하지만 시간이 없어서 지금 봄에 그 퇴비를 뿌리신다면은 정식하기 한 달 전에는 무조건 퇴비를 뿌려 놓으셔야 됩니다. 퇴비 장애가 한 발생하면은 그 밭은 복구가 안 됩니다. 새로 심는다 해도 또 장애가 옵니다. 그러니까 퇴비 장애가 아주 위험한 거니까 최소 그 정식하기 한 달 전에는 퇴비를 뿌려 놓으셔야 됩니다. 만약에 봄에 퇴비를 뿌리시는 분들은 두둑을 기준으로 그냥 쫙 펼쳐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퇴비 외에 뭐 비료라든가 이런 건 잘 사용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농사 처음 하시는 분들은 복합 비료를 한번 뿌려 주시고 그렇게 두둑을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노하우가 있기 때문에 후반에 액비로 조정을 잘 합니다. 그러니까 처음 농사 하시는 분들은 복합 비료를 한번 뿌려 주시면 고추 성장하는데 많은 도움을 줍니다. 일반 복합 비료를 뿌려 놓으시면은 그 기간이 그 20일 정도밖에 안 갑니다. 완효성 비료라고 있습니다. 그걸 뿌려 놓으시면은 3개월 이상은 유지하니까 8월 달까지는 추비를 안 하셔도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쿠팡에 완효성 비료라고 검색하시면은 나옵니다. 완효성 비료는 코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3개월 이상 지속이 됩니다. 완효성 비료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그 두둑을 만드실 때 두둑 높이는 어떻게 결정하느냐 하면은 내 토양이 물 빠짐이 좋으면은 두둑 높이를 한 20cm 정도 하시면 됩니다. 물 빠짐이 별로 좋지 않다 이러시면은 두둑 높이를 한 높게 한 30cm까지 해 주셔야 됩니다. 여기서 제가 말하는 물 빠짐이라는 것은 배수를 말하는 게 아니고 물 빠짐이라는 것은 그 토양의 그 지면으로 스며드는 물 빠짐을 얘기하는 겁니다. 배수는 물이 고이지 않게 고랑을 내주는 게 배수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물 빠짐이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두둑 높이를 한 20cm 정도 해줍니다. 그리고 올해 고추농사 하시면서 그 장마철에 그 어느 한 구간이 물 고임이 있으면은 그 고임 부분을 잘 기억해 주셨다가 내년에 그 땅을 만들 때 그 부분을 흙을 그 메카 넣으셔야 됩니다. 그렇게 몇 번 반복을 하시면은 물 고임이 없어집니다. 어느 한 구간에 물 고임이 생기면은 그 고추들은 전부 다 시들음병이 옵니다. 그러니까 시들음병이 오지 않도록 저처럼 밭을 이렇게 항상 경사지게 만들도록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자, 구독자님들, 그 관리기는 다 가지고 계시죠? 제 밭은 한 100평 정도 되는데, 제가 처음에는 그 미니 관리기 그걸로 하면 안 되겠나 싶어서 미니 관리기를 쓰다가 너무 힘들어서 조금 더 큰 걸 썼습니다. 그것도 너무 힘들어요. 그래가 제가 마지막에 이걸 구입했는데, 그러니까 관리기를 제가 세 번 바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님들 땅이 한 50평이 넘으면은 저처럼 중형 관리기 한 이 정도로 한 방에 구입하시는 게 나중에 그 힘도 안 들고 관리기 또 힘이 좋습니다. 이게 여러 가지 골도 타고 여러 가지 그 기능이 굉장히 많아요. 이 관리기가. 처음 농사 지시는 분들 땅이 한 50평 넘으면 중형 관리기 한 이 정도는 한 방에 구입하셔야 저처럼 뭐 미스가 안 생깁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이 날을 교체할 건데, 이 날은 그 고랑을 내는데 흙을 바깥쪽으로 몹니다. 관리기 기존에 딸려 나오는 날은 이 폭이 좁아요. 그래서 제가 그 넓은 날을 새로 하나 구매했습니다. 제가 이런 넓은 날을 사용해서 고랑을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자님들, 그 넓은 그 날을 사용하시면은 고랑 폭이 지금 딱 60cm가 딱 떨어집니다. 자, 구독자님들, 이렇게 그 고랑과 도둑을 일단 다 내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고랑과 도둑은 다 났습니다. 지금까지는 흙을 양가로 날려 가지고 고랑과 도둑을 형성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거는 편날인데, 이 편날도 이 사이즈가 넓은 게 있습니다. 이 편날을 장착하면은 흙이 양쪽으로 쏠리는 게 아니고 한쪽으로만 다 쏠립니다. 테두리를 정리하는 이런 편날이 있습니다. 지금 이 작업을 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농사 오래 하신 분들은 뭐 이런 걸 영상 올리느냐 이래 할 수도 있습니다. 농사 처음 지으신 분들은 모든 게 생소하기 때문에 제가 웬만하면은 그 초보 입장에 서 가지고 그 영상을 진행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번에도 제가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고추 두둑과 고랑을 내놓고 고랑에다 그 상추를 심는 분도 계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초보 입장에서 웬만하면은 그 영상을 진행하려고 하니까 그 뭐 잘 하시는 분들은 그냥 패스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농사 오래 하신 분들도 고랑과 두둑 이건 아는데 이랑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 아직 많이 계십니다. 그러니까 제가 영상을 좀 세밀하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분들, 농사 처음 하시는 분들 뭐 두둑은 압니다. 두둑, 이 볼록한 게 두둑이고 그 다음에 푹 꺼져 있는 게 고랑입니다. 그러면 이랑은 뭐냐? 이랑은 그 두둑 끝에서 이쪽 고랑 끝까지 거리를 이랑이라고 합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그 제가 작년에 만들어 가지고 사용했던 겁니다. 올해도 이거 가지고 두둑을 똑바로 한번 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자님들, 여기 보시면은 이 가장자리 지주대는 제가 뽑지를 않았습니다. 이건 항상 그 자리에 있기 때문에 기준 잡기가 아주 쉽습니다. 줄을 따라서 이렇게 똑바로 가시면은 무조건 똑바로 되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제 똑바로 맞춰 주시면 됩니다. 자, 구독자님, 제가 어떻게 이제 똑바로 했는지 이제 이해 가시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거 뭐 이제부터 살짝 정리만 하시면은 똑바로 두둑이 아주 똑바로 가게 됐습니다. 이제 살짝 정리만 끌어 모으시면 됩니다. 흙을 이렇게 살짝 끌어 모으시면 됩니다. 자, 구독자님들, 제가 이렇게 두둑과 고랑 내는 것까지 영상을 촬영했습니다. 다음 영상은 제가 점적 테이프 까는 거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추재배 영상 끝까지 지켜보실 분들은 여기를 누르셔서 구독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